안녕하세요. 글로벌 논평인 신숙희입니다. 오늘은 제 주제가 이제 CPAC에 대한 건데요. 지금 미국 플로리다에서 CPAC 컨퍼런스가 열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학회를 조금 소개하고 또 거기서 다루는 주요한 그 이슈에 대해서 우리나라 상황과 관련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회에 제가 참석하지 못해도 제가 마치 이제 학회에 참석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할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제가 약간 요약을 하고 CPAC과 관련해서 그 트럼프 지지자로 저는 그 나름대로서 개인적인 아픔과 정치적 갈등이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끝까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에 우선에 CPAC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할게요. CPAC은 The Conservative Political Action Conference의 그 약자를 따가지고 이니셜을 따가지고 CPAC이라고 하는데 1964년 12월 18일 날 The American Conservative Union 이런 사람들이 창시를 하고 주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CPAC은 주로 이제 보수의 이슈 그리고 개인적인 자유, 보수의 이슈가 개인적인 자유잖아요. 그리고 외국의 애국 정책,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전통적인 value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데 대통령들이 이 모임에 참석해서 취임 연설을 한 것은 1974년도에 로날드 레이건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지금까지는 그 워싱턴 주변에서 일어났는데 이번에는 그 플로리다 주지사 론 디샌티스 있잖아요. 이 사람이 완전히 트럼프 지지자고 빅 테크를 고소한 사람 있잖아요. 이 주지사가 이제 자기 그 플로리다 올랜도에서 이제 주최를 했어요. 했는데 도널드 트럼프는 그 마라라고라는 데서 살고 있으니까 비행기로 한 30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그 트럼프는 2011년도에 처음으로 이 CPAC에서 연설을 했고 내일 일요일 날 마지막 연설자로 연설을 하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CPAC의 theme이 뭐냐면 America Uncanceled. 번역을 하면 미국은 왕따당하지 않았다. 이 cancel culture에 대해서 제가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 영어 자체로서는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세션이 7개가 되어 있는데 이 컨퍼런스 주로 다루고자 하는 것은 물론 이제 선거 이슈겠죠. 선거 이슈고 그 다음에 그 민주당이 선거를 회피하려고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이번에 그거로 인해서 탄핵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저기 의사당에서 폭동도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소셜 미디어가 엄청나게 이제 검열을 하고 완전히 왕따를 시키고 했잖아요. 그리고 또 중국 무역에 대해서도 얘기할 거고, 그 민주당 정책 있잖아요. 그 불법 이민이라든지 성평등 이슈 이런 데 대해서 아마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제가 들어봐도 이제 그런 것을 각 연사들이 이야기를 잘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OKN, One Korea News나 NTD에서 라이브로 방송을 하는데, 저는 뭐 한국 번역보다는 그냥 영어로 바로 듣는 게 오히려 더 편한 것 같아서 주로 바로 이제 방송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CPAC이 호주에서도 있었더라고요. 그 호주에서는 2019년부터 시작됐더라고요. The Australian Conservative Political Action Conference인데 앤드루 코파라는 사람이 그 브리스베인에 살고 있는 사업가인데 이 사람이 주최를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작년에는 미국 대선이 있는 11월 4일 날 시드니에서 했더라고요. 하고 거기서 뭐 유명한 엘렌 존스라는 보수 앵커, 뭐 유명한 호주 유명한 이제 liberal 쪽에 있는 사람들이 참석해서 좋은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1년도에 제가 호주 CPAC에 참석해서 연설하고 싶은 것이 저의 버킷리스트에 이제 들어가 되었습니다. 그거를 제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 그 다음에 이제 K-PAC이 이제 생겼잖아요. K-PAC도 2020년 8월 24일 날 4.15 General Election Analysis를 해가지고 K-PAC이 이제 창립이 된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그 백모 박성현이라든지 민경욱 변호사, 박주현 뭐 이런 그 주로 부정선거를 의혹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이제 주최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민경욱과 트럼프가 민트 동맹을 만들기도 하고, 올해 제가 그 민경욱 대표가 그 K-PAC에서 연설하는 것을 들었거든요. 그리고 패널로 참가하는 토론도 들었는데, 민경욱 의원은 참 볼수록 정말 대단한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CPAC에서 연설하는 거를 들었는데 그 연설문이 정말 간결하고 임팩트하다는 걸 제가 봤어요. 그 자신의 이제 성장 배경을 간단히 얘기하면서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끌어들이면서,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4.15 부정선거를 미국에다가 이미 경고를 했고, 그것이 예상대로 그 패턴이 그대로 미국 대선에서도 일어나는 것을 경악했다고 이제 말씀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지지를 하고 감동을 하고 박수 갈채 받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CPAC과 한국 야당의 역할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은 민경욱 대표가 뿐만 아니고 야당 대표, 야당 당대표, 또 야당 지도자들이 이 학회에 많이 참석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 이슈, 예를 들어서 4.15 부정선거 이슈, 현재 한국 보수의 위기라든지 아니면 문재인 정권의 실체, 좌파 정치가들의 성추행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공산당이 어떻게 우리나라를 이래 지금 컨트롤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북한의 인권 침해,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빅 테크에 대한 횡포, 그거를 이제 디지털 식민주의라 하는데 그것을 막기 위한 노력들을 지금 세계가 전부 하고 있는데 우리도 이제 우리 한국에서는 야당에서 해야 되지 않겠어요? 문재인 정부는 그게 관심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2월 24일 날 빅리그 플라스틱이라는 이제 신문에서 호주가 세계 최초로 빅테크 미디어 지불 입법을 통과했다고, 이것은 바로 트럼프 덕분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유튜브를 올렸죠. 제 유튜브에 이걸 올렸고, 말하자면 이 빅 테크의 그 디지털 그 횡포에 대해서 이제는 세계가 전부 끼어나가지고 이 캔슬, 오히려 빅 테크에 대한 캔슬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폴란드, 영국, 프랑스, 그 다음에 이탈리아, 인도가 얼마 전에 극좌 선동가를 검열하라. 그렇지 않으면 트위터 너를 감옥에 넣겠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사실은 우리나라 정부가 그렇게 해야 되지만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좌파 문화가 돼 있으니까 할 리는 없고 한국 야당 국힘당에서 한 목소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언론 자유, 방송 독재, 디지털 독재에 대해서 완전히 이제 condemn, 비난하는 그 성명서를 제가 내었어요. 제가 냈는데 저야 뭐 말하자면 뭐 별로 이 어떤 name이 없는 사람이니까 제가 그거를 내가 영어를 퍼뜨리고 해도 그 본 사람이 한 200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임팩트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임팩트를 주는 야당 지도자나 야당 차원에서 이걸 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읽고 디지털 횡포의 정말 이슈의 문제점에 대해서 다 이제 경각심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정말 저는 너무나 지금 안타까운 그런 말씀이고, 사실 제가 그 성명서를 내가 내고 또 호주 정부의 그 빅 테크 지불법에 대해서 알리면서 제가 이것을 바로 그 CPAC에 참석해서 말씀하고 싶은 그 주제를 말씀하고 싶은 그런 그 메시지를 제가 거기에 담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그러고 또 이제 CPAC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조금 뭐 제안이라면 제안하고 조금 이상하게 생각되는 것이 CPAC 항상 이제 Conservative Political Action Conference인데 저는 이 개념이 보수라는 개념을 조금 항상 조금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보수라 하면 항상 좀 negative connotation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진보라 하면 좀 positive. 그래서 이 용어를 갖다가 이 좌파들이 그냥 가져간 거예요. 사실은 보수는요, 이 자유하고 민주에서 자유가 먼저 민주보다 먼저 나가는 거거든요. 민주가 자유보다 먼저 나가면 자유는 죽어버려요. 그래서 자유가 더 priority입니다. 그 다음에 헌법을 존중하고 삼권 분립을 해야 되고 법치죠. 법치국가. 법을 소중히 하고. 그래서 트럼프를 보세요. 트럼프가 자유, 그 다음에 법을 소중히 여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국가하고 민족이 있을 때 민족보다는 국가의 이득을 먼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국가의 이득, 미국 국가의 이득. 그렇다고 미국 국가의 이득만 생각하고 다른 국가를 이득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고 국가가 먼저 나가야 우리 국가 대 국가끼리의 상생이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민족이 먼저 나가버리면요, 이 내셔널리즘은 정말 이 분열만, 나라끼리의 분열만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개인과 집단의 이득을 누가 먼저 할 것인가에서 보면 사실은 저는 글로벌이라는 집단 글로벌이라는 globalization을 사실은 그 전에까지만 몰랐어요. 그래서 신숙희 글로벌 논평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는 신숙희 글로벌 논평이 아니고 신숙희 논평으로 바꿨어요. 왜냐하면 globalism이 사실 굉장히 안 좋은 그런 개념이더라고요. 집단 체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개인의 자유, 주권 이것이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보수라는 개념은 자유 경쟁, 국가가 많이 개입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은 이제 진보, 뭐 보수, 진보는 뭐 국가 개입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유튜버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굉장히 동의를 했는데 진보의 반대는 퇴보다. 그 다음에 보수의 반대는 혁신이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수라는 용어가 굉장히 misleading 되고 있으니까 저는 사실은 좌우, 그 다음에 보수, 진보는 필요한 양날개잖아요. 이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balance and check로. 그렇지만은 misleading을 하고 있으니까 이 conservative 이거보다는 the innovative political action conference 이런 식으로 바꾸면 오히려 다 더 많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고 실제 잘못 보수라는 개념을 전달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cancel culture, 이번에 이제 CPAC의 주제가 America is uncancelled니까 그게 무슨 뜻인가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cancel culture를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빅 tech의 행포하고 조금 설명을 드리면, 먼저 cancel culture는 무엇인가를 알아보면 영어로 이렇게 돼 있어요. Cancel culture or call out culture is a modern form of ostracism in which someone is thrust out of social or professional circles, whether it is online, on social media or in person. 그러니까 cancel culture는 현대의 ostracism 하면 쫓아내는 거거든요. 추방하는 거예요, 추방. 그 사람을 사회 또는 전문적인 서클에서 추방하는 거예요. 완전히 쫓아내는 거예요. 그것이 온라인으로 소셜 미디어건 아니면 개인이건. 그래서 주로 온라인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온라인에서 일어나는데 유명한 사람들, 전문적인 사람들 타겟 해가지고 쉽게 말하면 왕따 현상이라, 정치적, 문화적 왕따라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왕따라는 말이 영어로 번역하기가 굉장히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social outcast, 뭐 ostracize, social outcast, outcast, out, oust라든지 어린이들은 호주에서는 isolate 이런 말을 쓰더라고요. Isolate 뭐 이런 개념이 다 복합된 아주 우리나라의 특유의 이제 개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왕따라는 것이. 원래 왕따는 왕을 따돌린다 해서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사람을 이렇게 분리, 격리시키는 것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cancel culture, 뭐 조금 cancel한다면 우리가 약속을 취소하다 이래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뜻이 아니고 완전히 이제 그 사람이 어떤 직책에서 어떤 또 프로페셔널 이런 거에서 다 없애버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cultural boycott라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cancel culture라는 이 개념은 사실은 이 사용된 지가 꽤 오래된 거예요. 오래됐는데 그게 언제부터 됐느냐 하면 2016년도에 예를 들어서 그 오스카상, 미국에서 오스카상을 배우들에게 주잖아요. 주는데 많은 이제 백인 영화 배우들이 받는 걸 보고 자다 핑켓 스미스하고 윌 스미스가 이 사람 부부인데 유명한 미국의 영화 배우잖아요. 특히 이제 윌 스미스는 흑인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제 오스카 수상을 받게 됐는데 오스카 수상을 거부하면서 왜냐면 백인 영화 배우들이 너무나 많이 받는 거에 화가 나면서 수상을 거부하면서 이 운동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cancel culture는 사실 이제 성차별, 인종차별 또는 여러 상대방을 어떤 이유든 왕따시키는 것 등 나쁜 일을 대처하는 것에는 굉장히 효과적인 것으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이제 한 가지 예를 들면 그 엘렌 디제네르라는 유명한 그 여자가 있잖아요. 이 쇼를 저도 이제 한 번씩 자주 보는데 이 여자가 그 레즈비언이거든요. 근데 이 여자가 그 2003년도부터 아메리카, 이 사람은 아메리카 코미디언이고 TV 이제 호스트인데 호스트 유명한 이제 밤 낮에 하는 그 쇼가 있어요. 오프라 윈프리 쇼만큼 유명하진 않아도 굉장히 이제 인기가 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인간적이고 뭐 쇼를 하면서도 뭐 춤을 추고 그 보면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의 보디가드가 뭐라고 했느냐면 이 사람은 보기하고는 달리 뒤에서는 엄청나게 냉담한 여자라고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사람이 완전히 왕따 당하면서 토크쇼가 취소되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그 예를 cancel culture가 어떻게 작용하는가를 예를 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cancel culture에 대해서 여러 유명한 사회 저명 사람들이 한 이야기를 한 두서너 개 이제 제가 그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If we had a justice culture, would we even need to worry about cancel culture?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다시 말하자면 이 justice culture, 그러니까 정의가 잘 돼 있으면 우리가 왜 cancel culture에 대해서 왕따 문화에 대해서 걱정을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정치 작가 아멘다 마코트, 이 사람이 미국 블로거고 그다음 페미니스트로 유명한데 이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이번에 이제 보면 그 대부분 미국 대법원에서 6명 중에 4사람만 승인을 하면 그 부정선거에 대해서 심리를 하도록 할 수 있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3명밖에 못해가 심리조차 안 하게 돼버렸잖아요. 부정선거를 대법원에서, 연방 대법원에서 심리를 안 하면 누가 합니까? 심리 자체를 거부하는 이런 일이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justice가 없어진 거예요. Justice가 없어지다 보니까 이런 cancel culture가 자꾸 생긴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cancel culture is only creating larger divides between people. Cancel culture는 사람들 간의 분열만 조장한다. When used correctly, cancel culture is good, but when used wrong, it is toxic. 이게 이제 올바르게 사용됐을 때는 좋지만은 나쁘게 사용될 때는 오히려 해가 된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cancel culture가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이 네가 여자기 때문에 뭐 차별을 한다든지 아니면 색깔 때문에 차별한다든지 이런 데서는 cancel culture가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되죠. 사회 정의를 이룩하는 데 있어서. 그런데 이번에 이제 Big Tech이 하는 거, 트럼프나 트럼프 지지자, 보수, 네가 보수 가치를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너를 ostracise cancel 해버려야 되겠다. 이것은 굉장히 toxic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하느냐 하면 영국의 이제 그 작가하고 언어학자가 얘기하기를 The so-called cancel culture aims to stop supporting people, companies that did something offensive. 그러니까 cancel culture가 바라는 원하는 목표는 뭐냐면 뭔가 offensive, 사람을 촉발하게 화를 나게 하는 그런 사람이나 어떤 company, 회사를 지지하는 것을 멈추게 한다. 이게 이제 잘 되면 좋은 거죠. 그렇지만 이게 안 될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나쁜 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cancel culture had created an intolerant climate and had weakened norm of open debate. 그래서 cancel culture는 이 참지 인내심이 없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공개적으로 토론하는 것을 못하게 한다. 이번에 Big Tech이 트럼프와 그의 추종자들에게 대해서 하는 것에 보면 바로 이게 그렇잖아요. 부정선거가 있으면 부정선거를 얘기하면 되잖아요. 사실 이번에 그 트럼프 탄핵이 일어난 것, 그 다음에 이제 탄핵 전에 의사당에서 폭동이 일어난 거, 무조건 폭동을 왜 일으키느냐 하고 지적할 것이 아니고 왜 what triggers the Capitol riot, riot에 대해서 그 trigger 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고 거기에 대해서는 open debate를 하지를 안 하고 그냥 riot 일어난 것에 대해서 추궁을 하고 탄핵까지 몰고 갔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페이스북, 트위터 등이 이제 여러 나라에서 자기네들이 이제 cancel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저에 대해서 이 cancel culture하고 트럼프 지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8년 전에 노동 호주에 와가지고 노동당원으로 우연히 가입했어요. 저는 뭐 정치에 상관없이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인도 제 친구가 와가지고 노동당원이 돼달라 해가 그냥 선심삼아 그냥 해준 것에 불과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열심히 활동한 것도 아니고 다만 이제 배운다는 그 의미에서 제가 한 번씩 이제 집회 그 모임에 나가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이번에 대선 과정에서 이 그 좌파들 미국 그 민주당 측에서 또 이 Big Tech 딥스들이 일으키는 cancel 문화를 보고 제가 너무 마음속으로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호주에서도 이 main media, 호주 main media 똑같아요. 그 CNN 거기서 다 그냥 송출해가 오는 거거든요. 그냥 대선 전부터 그냥 그 뭐 앵무새적으로 바이든은 당선됐다. 당선됐으니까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믿으라, 믿으라, 믿으라. 이런 식으로 세뇌와 선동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너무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충격을 받은 게 제 육체적으로 나타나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로 사실 얼마 전에 많이 아팠어요. 아팠고 제가 지금 그 호주 자유당으로 바꿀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그 트럼프가 이 캔슬 문화에서 완전히 왕따 돼 가지고 보통 사람 같으면 아마 자살을 하거나 죽었을 거예요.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해서. 그래도 이제 트럼프는 엄청난 어떤 미국의 이익뿐만 아니고 전 세계 인류의 선을 위해서 많은 좋은 일들을 하고 있거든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것이 이 인신매매, 또 여성의 80%가 인신매매거든요. 그리고 어린애들 소아성애에 대해 입법을 방지하는 4개 executive order를 해가지고 계속 이제 이런 범죄자들을 잡아들이고 일을 했어요. 그리고 뭐 중동의 평화라든지 이런 걸 이제 하면서 저는 트럼프를 말하자면 트럼프가 책을 여러 개 썼는데 그걸 읽은 적도 없어요. 그렇지만 트럼프가 이번에 탄핵을 당하고 그 다음에 탄핵 전에 이 딥스 이 사람들이 협박을 하고 가족 멜라니를 죽이려고 했어요. 트럼프가 26번이나 이 살해 협박을 받고 그런 와중에서 트럼프는 사실은 이 계엄령을 Insurrection Act를 해가지고 자기가 취임을 할 수 있었어요. 있었지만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면 미국 국민들에게 피해가 가고 중국 공산당이 캐나다하고 국경에 있으면서 이제 침범하려고 이 사람들은 아예 작정을 한 거거든요. 계속 밀어붙이려고. 그렇게 하면 미국이 분열되고 또 국민들이 다치고 군대가 다치니까 또 시간적으로 없고 하니까 그냥 물러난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는 트럼프라는 사람을 하나의 정치가라기보다는 혁명가로서 너무나 트럼프를 존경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surrendering, beauty of surrendering, surrendering, surrendering을 한 거예요. 그냥 자기가 물러난 겁니다. 자기가 뭐 힘이 없어서 물러난 게 아니고 이 인류의 그리고 이 국민들, 미국 국민들의 안녕과 복지를 위해서 그렇게 물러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는 너무 트럼프를 존경하고 지지하게 됐어요. 그랬더니 트럼프가 권좌에서 권력에서 물러나니까 저는 계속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한 개인의 약점보다는 그 사람이 전체적으로 가지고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정책, 선한 정책 의도를 이제 좋아해서 그렇게 하는데 저보고 자꾸 트럼프빠가 아니냐고 저를 갖다가 의심하고 캔슬 시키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와 같이 걸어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저를 아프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텃빠가, 저 텃빠예요, 텃빠. 저 트럼프 빠입니다. 빠라는 말은 영어로 freak이라 그래요. FREAK. 그래서 우리가 항빠, 뭐, 조빠, 그 다음 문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그 사람의 한 사람의 보고 그냥 그 사람 정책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밀어붙이고 다른 사람 자기의 개인적인 어떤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저는 제가 트럼프를 민다고 해가 저한테 이득이 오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텃빠지만은 저는 트럼프의 정책을 지지하는 거지 트럼프 이 개인 한 사람의 개인적인 약점 이런 걸 보고 그 사람 또 그 사람의 개인적인 뭐 이런 걸 보고 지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텃빠입니다. 사람들이 저보고 텃빠라 해도 저는 상관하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캔슬 문화에서 엄청난 왕따를 당하는 그 트럼프가 너무나 안 되었고, 그래서 이 트럼프 이 캔슬 문화에서 한번 왕따 당하면 끝이에요. 끝인데 이 캔슬 문화에서 유일하게 죽지 않고 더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부활한 사람은 트럼프밖에 없어요. 이 세계에서. 그래서 그는 혁명가입니다. 혁명가입니다. 그래서 제가 2021년 호주 CPAC에서 저는 제가 겪은 이런 캔슬 문화, 그 다음에 트럼프가 저항하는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선한 의도, 이런 것을, 이런 행동과 믿음을 저는 제가 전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